하나님 말씀으로 아버지 마음으로 나 달려갑니다.
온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아픔을 겪고 있는 지금 선교지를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합니다. 다윗중등부는 매년 여름이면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특별히 지난해 중등부 친구들과 함께한 몽골 단기 선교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선교 현장에 함께 재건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 나라 이곳에 주님 뜻 내 안에 이루소서.
하나님을 전하러 왔지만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보고 간다. 그리고 우리는 몽골 친구들을 섬기러 왔는데 되려 섬김을 받고 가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크게 받았습니다.